네, 오래 기다리셨습니다. 정치인이라고 다 같은 정치인이 아니다. 배신과 야합, 권모술수에 능한 다른 정치인들과는 비교 자체를 거부한다. 대한애국당 조원진 당대표님이십니다.
통진당 아로 세력들, 민노총 떨거지들, 전교조 떨거지들, 종북 좌파 300개의 좌파 시민단체, 친북 세력들이 모여서 죄없는 박근혜 대통령을 거짓 촛불을 가지고 쿠데타를 통해서 권력 찬탈한 세력이고, 그들은 불의의 세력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문재인 정권 자체를 인정하지 못하는 거 아닙니까? 웬만한 사람들이 우리 같은 용기를 가지고 문재인하고 싸우라 싸우지 못합니다. 그들이 아무리 요설로 세치밖에 안 되는 혀를 가지고 요설로 애국 국민들을 속이더라도 진실은 반드시 밝혀지는 겁니다. 자유한국당에 요즘 당대표 뽑는다 얘기하는데 누구 한 사람 박근혜 대통령은 죄가 없다고, 박근혜 대통령은 억울하게 거짓 촛불 세력에 의해서 권력 찬탈당한 분이기 때문에 우리 보수 정당인 자유한국당이 그 박근혜 대통령의 명예를 회복해야 된다고 왜 자신 있게 말을 못합니까? 저는 그렇게 얘기했지 않습니까? 박근혜 대통령이 3월 10일 날 탄핵되는 그날부터 대한민국의 보수 정당은 사라진 거예요. 그들은 가짜 보수, 가짜 보수란 말입니다, 여러분. 그들은 비겁하고 용기 없고 행동하지 못하고 자기들의 정치 생명만 연장하고 자기들이 뭔가 대단한 사람들 같이 착각하고 있는 가짜 보수들의 전형적인 배신자들의 모습을 보이고 있는 거 아닙니까, 여러분? 그들과 타협해라. 그들과 합쳐라. 제가 그랬지 않습니까? 합치겠다고 대한애국당은 분열 세력이 아니라고. 그런데 분명한 것은 이 배신 역적들을 좀 몰아내야 되지 않겠습니까? 아직도 박근혜 대통령을 온갖 막말로 욕하고 1심 앞에 놓고 출당시켜버린 버러지 같은 홍준표 같은 인간들이 당대표한다고 보수의 성지 서문시장 가서 떠들고 있는 이러한 판을 뒤집지 않고 어떻게 정의를 얘기할 수 있고 진실을 얘기할 수가 있습니까, 여러분?
이제 우리는 그렇게 가지 않습니다. 우리는 어렵게 무너져가는 태극기를 부활했습니다. 우리는 어렵게 아스팔트 우파 정당을 만들었습니다. 우리는 어렵게 함께 다 같이 투쟁하면서 목숨 걸고 대한민국을 구하겠다고 진실과 정의의 투쟁을 선언한 그러한 애국 동지들입니다. 우리에게는 5천만의 대한민국의 국민들이 계시고 800만의 애국 동포들이 계십니다. 두려워할 필요가 없습니다. 겁먹을 필요도 없습니다. 우리가 반드시 반드시 승리하기 때문에 우리는 자신감을 가지고 우리의 길을 뚜벅뚜벅 가지면서 새로운 대한민국을 만들어야 합니다. 다시는 이 대한민국 땅에 종북이다 친북이다 주사파라는 얘기가 다시는 나오지 않도록 뿌리부터 뽑아내야 한단 말입니다. 여러분, 이제는 대한민국 땅에 배신의 얘기가 나오지 않도록 뿌리부터 배신자 역적들을 처단해야 하는 겁니다. 요즘 손석희 꼬라지가 이상해졌더만요. 깡통 태블릿 PC 들고 박근혜 대통령을 마녀사냥하던 그 손석희가 갑자기 왜 그렇게 쪼그라들었습니까? 손석희가 왜 그렇게 쪼그라들었어요? 밝혀야 될 거 아닙니까? 교통사고 때문에 그런지 그렇지 않으면 한간에 무슨 얘기같이 그런지 밝혀야 될 거 아니에요. 그렇게 당당하던 손석희가 쪼그라든 이유가 뭔지 대단히 궁금합니다. 여러분, 손석희를 가만 놔둬도 되겠습니까? 깡통 태블릿 PC 데리고 국민들을 속였는 손석희는 바로 대한민국을 이 지경에 만든 장본인 아닙니까? 검찰과